안녕하세요, 선배님. 최이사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뭐 재료를 일부러 좀 이제 좋은 걸 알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전화로 잠깐 통화했듯이 국산을 이제 잘 생산도 안 하고 활용도를 안 하니까, 그렇다고 이웃 나라에서 싸구려 <laughs> 들여오기도 그렇고, 어렵게 제가 그 완제품에 있던 거를 구했어요. 잠시 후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그리고 당연히 선배님도 잘 알고 계시니까, 전자공학도시니까 그 VU meter, 아날로그 VU meter를 말씀하시는 거고, 저도 뭐 하나 만들더라도 평생 연구개발에 있던 <laughs> 사람이고, 제대로 만들지 않으면은 후회하고 <laughs> 그리고 차분하게 설명드릴 텐데, 이제 뭐 전체적인 거는 가장 핵심인 게 이제 VU meter를 구했으니까 또 필요하면 의논도 드릴 거고, 어떻게 구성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렇게 할 거고요. 그 이제 전체 컷을 보여드리고 지금부터 시작이거든요. 뭐 VU meter만 이제 구했지 램프도 켜고 또 구성을 어떻게 할 건지, 그냥 시중에서 LED 레벨 미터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라든가 그런 싸구려 이게 아니고, 저도 오랜만에 하네요. 옛날에 그 방송 학교든지 이런 그 방송용 콘솔 만들 때 수십 년 전에 만들어 보고, 그리고 처음인 것 같은데 회로 다 검토하고 또 설계하고 해서 그 일단 VU meter가 그 이제 게르마늄 다이오드 등을 이용해서 입력 신호 몇 dB 몇 dB 레벨도 중요하고 아주 예민하게 제대로 또 움직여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품질을 따지는 거고, 그 출력 들어오는 거는 이제 앰프에서 나오는 출력은 교류 전압이잖아요. 주파수 특성 이런 거 떠나서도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그거를 그 좀 게르마늄 다이오드 등으로 정류를 한 후에 레벨에 맞게끔 조절을 해야지 그 이 선배님이 알고 계신 그런 뭐 방송국 이런 데서 사용하는 그 VU meter처럼 이렇게 그리고 릴 테이프 같은 데도 있고 그러죠. 예, 그런 게 지금 이렇게 싸구려 나오는 거하고는 완전 다르거든요. 회로도 그렇고. 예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만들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영상이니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또 중간중간 은원 드리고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설계한 선배님 앰프보다는 이거는 좀 <laughs> 싸구려고요. 스테레오 앰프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영상에 사용되는 음악은요, 저기 그 저작권 상관없는 음악이에요. 여기 조금 제가 확대해 드려 볼게요. 카메라를 이렇게 이제 움직여서 하고 있는 거고, 이렇게 확대해 드리고, 제 손은 보지 마시고요. 이렇게 이제 예민하게 움직이는 거 여기 레벨 조절을 해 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선배님 진공관 앰프에서 그게 그 출력 그대로 나오게 되면 VU meter가 고장 난다거나 또 프리앰프라든가 다른 거 사용하고 그러실 때는 여러 가지 문제가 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배님 중간중간 은원 드리고 그 답답하실까봐 우선 이렇게 재료 준비해서 회로 준비하고 제작 중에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셔야 되고요. <laughs> 빠른 시일 내에 저도 다시 이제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어도 제가 좀 더 인내심을 갖고 감내하면서 또 성장해 나갈 겁니다. 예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선배님 들어가세요.